안녕하세요, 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슬슬 준비하셔야겠죠? 자전거, 뭐 헬멧, 장갑, 뭐 라이트라든지 뭐 여러가지 자전거 액세서리들 이것저것 작동이 잘 되는지도 확인을 하셔야겠고, 밖에서 라이딩을 할 때 어떤 게 가장 필요할까? 물론 헬멧, 장갑 이런 보호장구가 첫 번째일 겁니다. 그리고 뭐 라이트 같은 거. 라이트가 왜 중요하냐? 야간에 시야를 확보하고 더 재밌는 야간 라이딩을 즐기게 해주는 그런 도구이기도 한데, 요즘은 내 안전을 위해서 낮에도 켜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낮에는 깜빡깜빡하는 그런 모드로 사용해서 도로에서 제 스스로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 라이트를 켜고 다니는데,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 라이트나 뭐 이런 것들은 아니고요. 바로 속도계입니다. 속도계는 제 채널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제품들을 선보인 적이 있는데, 음, 여러 가지 제품들을 선보이고 그 제품들에 대한 장점들을 설명해 드리는 이유는, 한 가지 제품만 판매하게 되면 제가 그 제품의 장점만을 자꾸 보여드리려고 하고 그 외에 다른 제품들의 장점은 보지 못하는 그런 오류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각각의 장점을 찾아보고 단점도 찾아보면서 결국에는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선택을 맡기는 거죠. 네, 가격이 굉장히 비슷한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바로 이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요, 바로 아이지피 스포츠의 IGS 삼이공이라는 모델입니다. 가격은 현재 팔만 이천팔백 원이고요. 제가 뭐 구만 오천 원짜리 뭐 이런 속도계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 각각의 장점들이 다 있습니다. 어떤 속도계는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글씨가 크게 나오고, 어떤 것은 아주 값비싼 파워미터의 기능을 어느 정도 담아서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파워미터의 개념을 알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속도계들도 있고요. 이 제품은 장점이 뭘까요? 지피에스 속도계들은 일단 요즘에 기능이 다 비슷비슷합니다. 뭐 서로 간에 큰 차이들은 없어요. 이제는 실제로 만져봤을 때의 만듦새, 디자인, 그리고 특장점을 뭘까? 저는 이 제품이 가민에 맞먹는 속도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의미냐면 라이딩이 끝나고 라이딩 데이터를 업로드하고, 그리고 그 데이터가 스트라바에 동기화 되기까지. 왜냐면 스트라바를 왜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냐면, 스트라바에 라이딩 데이터를 올리지 못하면 그 라이딩을 하지 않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실 정도로 스트라바에 목숨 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정도로 자전거 타시는 분들한테는 이제는 스트라바가 뭐 유료 버전이든 무료 버전이든 사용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어졌는데, 이 제품은 스트라바 업로드 할 때 진짜 빠르더라고요. 제가 사용 화면을 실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업로드 속도에 대해서.
또 하나의 장점은 배터리, 배터리 타임이 꽤 긴데요. 제조사에 따르면 약 칠십이 시간을 보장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뭐 그거는 제조사의 말이고 이론적인 것이고, 사실 겨울에도 쓰고 막 하다 보면 이 배터리는 사용량이 조금씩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이 배터리는 전원을 켜지 않아도 배터리 스스로 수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온도 이하로 떨어지면 자꾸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전원을 깎아먹거든요. 전류를 계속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 주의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정말 최적의 환경에서 사용한다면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시간 사용한다면 두 달 정도는 충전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배터리 러닝 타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운트 모양은 가민 마운트 모양이고요. 저는 뭐 이렇게 팔뚝에 차는 마운트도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갖고 다닐 수는 있는데, 스마트 레코딩이라고 해서 이 걷는 속도 뭐 이런 거는 기록이 따로 되진 않습니다. 기록은 될 수는 있는데 이런 기능들은 앱에서 조절을 할 수 있는데 이거 자체는 제가 잠깐 켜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 디스플레이는 위치는 변하지는 않습니다. 누를 때마다 뭐 최고 속도, 평균 속도 이런 식으로 메뉴는 넘어가는데 기본적인 디스플레이 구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좀 저렴한 제품들은 디스플레이에 이런 기본적인 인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가민처럼 뭐 디스플레이를, 데이터 필드를 변경하거나 이런 것은 불가능해요. 그리고 여기서는 세팅 메뉴를 통해서 뭐, 뭐 이런 식으로 세팅을 간단하게는 할 수 있는데 정확한 세팅들을 하기 위해서는 핸드폰 앱에 연결하시는 게 좋습니다. 핸드폰 앱에서는 기기의 자동 시작, 자동 종료, 자동 저장 뭐 이런 것들을 간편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비프음도 제거를 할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의 비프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스타트 버튼을 제가 한번 누른 거거든요. 이 소리가 저 약간 그 뭐지? 대학교 때 공학용 계산기 만지는 그런 느낌을 자꾸 떠올리게 해갖고, 물론 오래돼서 정확하진 않은데 소리는 조금 다를 거예요. 근데 자꾸 그 기억을 떠올리게 만들어 가지고 기분이 별로 안 좋더라고. 그래서 스타트 그리고 오토 포즈 할 때 빼고는 비프음이 나지 않게 <laughs> 세팅을 해놨고요. 여러분들도 써보시고 비프음을 제거하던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화면에 안테나 모양이 깜빡깜빡 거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거는 지금 지피에스가 잡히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지피에스가 잡히면 깜빡이는 안테나 모양이 딱 그대로 보입니다. 그때 이제 출발을 하시면 되고요. 계속 깜빡이는 상태에서는 지피에스가 잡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몇 분 걸리더라도 지피에스 위치 잡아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제가 라이딩을 끝내고 다시 그 위치에서 라이딩을 시작할 때는 기기를 켰을 때 지피에스는 금방 잡힙니다. 그런데 다른 위치에 가서 다시 시작을 하기 위해서는 뭐 한 이, 삼 분 정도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테스트 해봤을 때는 이 분 정도, 그리고 원위치에서 다시 시작할 때는 한 일 분 내외에서 바로 지피에스가 잡혔습니다. 지피에스 수신 감도에 대해서는 뭐 굉장히 좋은 칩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뭐 다른 기기들하고 크게 다른 속도는 아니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 업로드 속도는 정말 압도적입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사용을 하는데 충전 포트도 C타입이고요. 약간 그런 쪽에서 그래도 좀 아끼지 않았다 그런 모습이 좀 있어요. 가격 대비해서 그런 모듈들은 굉장히 좋은 것들이 장착이 된 것 같거든요. 우리가 가민이나 와후 이런 것들을 써보면 걔네들은 비싼 기기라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핸드폰이랑 연동했을 때 데이터가 굉장히 빨리 올라가죠. 그런데 저가 제품들, 블루투스로 연동되는 그런 제품들 보시면 확실히 좀 업로드 되는 속도가 느리기는 합니다. 근데 이 제품은 제가 속도가 빠른 속도계라고 했는데 정말 빨라요. 그리고 스트라바에 연동시켜 놓으면 그냥 바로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진짜. 이 부분은 정말 합격점을 주고 싶어요. 데이터 필드를 바꿀 수 없는 점은 좀 단점인 것 같고, 근데 요 가격대에서 데이터 필드를 바꿀 수 있는 속도계들이 종류가 많진 않습니다. 아시죠?
바꾼다고 해도 기본적인 패턴은 못 바꾸는 그런 제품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뭐 다양한 센서들 아시죠? 뭐 속도계, 속도 센서라든지 cadence 센서라든지 이런 것들 사용하게 되는데, 기존에 사용하고 계시는 에이엔티, 블루투스 센서들 그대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신박게도 에이엔티 블루투스 되는 제품들 연동해서 쓰실 수 있고요. 제품들이 있다면 속도계 본체만 있으시면 기존의 제품들과 연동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뭐 이 점 사 기가헤르츠 같은 뭐 전용 소출력을 사용하는 그런 제품들의 센서는 연결을 할 수가 없고, 우리가 범용으로 쓰고 있는 요즘에 많이 나오는 센서들 있죠. 그런 센서들은 거의 다 연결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핸드폰 앱에 대해서는 테스트 해보지는 않았는데 지금 아이폰하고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잘 되고요. 뭐 가끔 가다가 이제 뭐 샤오미 같은 거 이런 거에서는 이 속도계 말고 다른 속도계 앱이 사용이 안 된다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좀 확인이 필요할 것 같고, 대부분의 핸드폰 앱에서는 작동이 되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핸드폰 앱은 중국 제품 앱이기 때문에 좀 한국 번역이 조금 어색하게 되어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그래도 이해하기 어렵지는 않으니까 여러분들 사용할 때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뭐 한글화는 그래도 꽤 잘 되어 있는 편이죠. 이게 이제 기기 연결해서 세팅을 하는 화면들인데요. 어, 얼마 전에 되게 어색, 어색한 한글들이 많았는데 지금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되게 자연스러운 한국어로 바뀌었거든요. 며칠 사이에 앱이 조금 업데이트 되었나 봐요. 뭐 한국 시장도 꽤 신경을 쓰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IGS 삼이공이라는 새로 나온 속도계 소식이었고요. 이 제품은 저희 스토어뿐만 아니라 여러 스토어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마음에 드시는 곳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한국에 정식 수입사가 있기 때문에 뭐 만약에 고장이 나거나 초기 이상이 있으면 바로 처리를 해준다고 하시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참고로 몇 달 정도 사용해 본 후에 <laughs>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겁니다. 제가 이 속도계로는 데이터를 십일월 달부터 쌓았네요. 아마 예전에 라이딩 할 때 제 자전거 핸들바에 속도계가 몇 개씩 붙어있던 그런 영상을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그때부터 계속 좀 실제 사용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어떤 특징을 전해드릴까 한번 고민해봤던 그런 제품이었고요. 이제 공식 판매를 시작하고 있으니까 한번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